안녕하세요. 답도 안 나오는 시댁에서 죽기 살기로 탈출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저도 제 인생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하나 싶은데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주변에서들 정말 다 부러워했거든요. 저 시집 잘 간다면서 말이죠. 정작 제 스스로는 이게 잘 가는 건가 긴가민가 했는데 사람들이 하도 부러워하니까 그런가 보다 한 제 잘못이라 하면 맞아요, 제 잘못이에요. 왜냐하면 살아보니까 저한테 부럽다고 했던 사람들까지 다 미워질 정도로 이 결혼을 왜 했나 싶은 게 정말 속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더는 사람들이 뭐라건 간에 신경 쓸 겨를도 없이 도망치게 됐고요. 남편하고는 대학원에서 만났어요. 둘 다 언젠가 교수가 되겠다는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었지요. 그래서 연애하는 동안 다른 연인들처럼 어디 좋은데 구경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그럴 여유는 없었지만 나름대로 든든한 동지다 생각하고 서로 의지하며 연애를 해나갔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제가 석사를 마칠 무렵 저도 갑자기 왜 그렇게 제 마음이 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공부가 하기 싫어졌습니다. 문득 주변을 둘러보니 다른 친구들은 나름대로 자기들 커리어도 만들고 그런 와중에 결혼도 하고 아이도 키우고 그런데 저만 제자리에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돌아보니 교수가 된다는 건 솔직히 뭐랄까 말하기가 조심스럽긴 하지만 사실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시집살이를 호되게 당하셨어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제 스스로 열아들 부럽지 않은 딸 하나가 되어드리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의사든 교수든 소위 그럴싸한 직업을 가져야겠다는 생각도 그렇게 하게 된 거고요. 그런데 그런 생각으로만 살다 보니 저도 모르게 지쳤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친정부모님께 그간의 사정을 터놓고 말씀드리니 아쉬워하긴 하셨지만 동시에 저한테 많이 미안해하셨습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고 저를 채근하셨던 기억만 난다 하시면서 얼마나 부담스러웠겠냐 고생했다 하시대요. 아무튼 친정부모님의 허락도 떨어졌겠다. 남편에게도 제 결정을 알렸습니다. 이제 공부는 그만하고 다른 길을 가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희 부모님보다 더 아쉬워하대요. 고지가 코앞인데 네 능력이 아깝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저는 정말 요만큼의 미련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후로 그래도 학벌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바로 대기업에 들어갔습니다. 약간의 잡음이 있긴 했지만 남편과 제 사이도 크게 달라진 바는 없었고요. 그리고 제가 직장생활 시작한 지 일 년쯤 돼가던 시기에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남편이 말하길 시부모님이 곧 사업을 정리하고 싶어 하시는데 기왕이면 그래도 현직에 계실 때 저희가 식을 올렸으면 하신다며 말이죠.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제가 상상하던 프로포즈와는 거리가 있었고 그래서 좀 김이 샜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연애한 기간도 제법 길었고 하니 남편 마음 하나만 보고 프로포즈를 받아들였네요.
그런데 결혼식 올리고 정확히 한 달 만에 시댁이 망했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망해버렸어요. 사업이란 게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거라지만 그래도 그렇게 순식간에 망할 수가 있나 싶었죠. 게다가 분명히 남편이 프로포즈를 할 때만 하더라도 사업을 정리하고 싶어 하신다 했지 망해가고 있다고는 안 했으니까요. 정말이지 제 입장에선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곧이곧대로 이야기했으면 제가 결혼을 했겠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오시대요. 게다가 저희 쪽에서도 사돈될 집안, 그러니까 당신들이 사업을 했으니 여러 가지로 여기저기서 말하기 좋았지 않았냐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더는 뭐라 상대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니까요. 게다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줄 알았던 남편은 실은 저와 마찬가지로 석사까지만 마치고 이후로는 아버님 사업을 돕는답시고 반년 가까이 학교에 나가지 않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그동안 교수님이랑 주고받았다는 대화며 연구한다던 프로젝트며 그건 다 뭐냐 따지니 그냥 늘상 하던 이야기니까 적당히 둘러댔던 거라며 그래도 저를 끝까지 속일 생각은 아니었다고, 오히려 저한테 그런 거짓말을 할 때 자기 기분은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본 적이나 있냐는데 피는 못 속인다더니 정말 어머님하고 꼭 닮은 모습에 기도 안 차더라니까요. 그래서 이거 다 사기 결혼이다. 도저히 못 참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를 만나서 알아보니 이건 사기 결혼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 입장에선 다 속았다 싶었는데 법적으론 속은 게 아니라니 환장할 노릇이었죠. 게다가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결국 사시던 집까지 파셔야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말 그대로 거리에 나앉게 되신 거죠. 그리고 남편은 그런 시부모님이 너무나 불쌍하다며 제 앞에서 아주 눈물 콧물 흘려가며 꺼이꺼이 울어댔는데 그런 남편을 보고 있으니 치미는 우라와는 별개로 마음이 편치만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제 마음을 남편도 눈치를 챈 건지 부탁이랍시고 한다는 소리가
우리 지금 사는 아파트가 얼마나 가지?
뭘 얼마나 가긴 얼마나 가. 우리가 아파트 산지 얼마나 됐다고. 우리 샀을 때랑 비슷할걸?
그럼 우리 아파트 담보로 한 일억 정도 대출 받을 수는 있나?
일억? 대출? 뜬금없이 왜?
아니, 이번에 어머니 아버지 집 하셨잖아. 이사 가셔야 되는데 그래도 좀 살만한 집에 가시려면 일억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대출 받아서 그 돈 해드리면 안 될까?
그게 말이 되니? 당신이랑 나랑 결혼할 때 양가에서 일억 오천씩 받아서 이 아파트 산 거잖아. 그리고 이 아파트 공동명의로 샀는데 뜬금없이 대출을 받으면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자기 그리고 대출 갚을 능력은 돼? 지금 벌이도 없으면서.
저희가 결혼할 때 양가에서 똑같이 일억 오천씩 받았고 그래서 공동명의로 계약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대출을 받자니 대출을 받게 되면 그건 남편이랑 저랑 같이 갚아야 되는 거고 아무튼 어느 정도 정이 떨어진 상태라 그런가 그런 계산까지 하게 되니까 머리도 복잡하고 기분도 안 좋고. 그래서 남편더러 그러지 말고 그냥 아파트를 팔자고 했어요. 아파트를 팔아서 당신이 결혼할 때 들고 온 돈 일억 오천에서 일억을 내줄 테니 그거 시부모님 드리라고 했죠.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 우리 두 사람 형편에 맞는 아파트를 새로 사자. 그러니까 남편이 세금이니 이사비용이니 따져가며 난색을 표하더라고요. 하지만 제 입장에선 이보다 깔끔한 해결책은 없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내 말대로 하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은 없다. 따로 시부모님한테 도움을 드릴 수도 없다 하고 딱 잘랐어요. 참고로 이 무렵엔 남편도 무직이었습니다. 박사 때려치고 쓰러져가는 아버님 사업 어떻게든 살려본답시고 거기 뛰어들었던 건데 사업은 망했지 박사과정은 뭐 자기가 마음대로 때려친다고 또 마음대로 시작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돈이 없다고 못하는 과정은 아니지만 돈 없고 인맥 없으면 빠듯한 게 현실이고요. 그래서 결국 아파트를 팔고 저희는 방 두 개짜리. 그것도 말이 좋아 방 두 개짜리지 거실도 없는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요. 그나마 돈이 부족해서 친정부모님이 오천만 원 더 보태주셨지요. 여담이지만 친정부모님께서 저더러 뭐하러 이런 꼴까지 봐가면서 사냐고 그냥 헤어지란 말씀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놈의 정이 뭐라고 그래도 한때는 서로 의지해가며 같은 길을 걸었다 보니 게다가 솔직히 사정을 모르는 남들이 보면 제가 그냥 남편을 버리는 걸로 보일 것 같았는데 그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때는 사기 결혼이라고 혼인무효까지 알아보기도 했었지만 어떻게든 남편 스스로 자리라도 잡게 도와주자고, 그리고 그때 이혼해도 늦지 않는다. 제 나름대로 도의는 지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런 제 마음이 남편이나 시부모님에겐 그저 만만하게 보였던 모양입니다. 작년 늦가을 두 분이 반지하 생활은 도무지 못하겠다 하시더니 자꾸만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기 시작하셨거든요. 그리고 하루만 이틀만 하면서 자꾸 주무시고 가시기 시작하셨는데 저는 아침 일찍 출근해서 야근까지 하고 집에 오면 열 시, 열한 시. 그리고 퇴근한 제 눈앞에 놓여있는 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설거지와 밀린 빨래들. 사실 이때까지도 남편은 계속해서 그래도 자기가 저보다 학벌도 좋은데 제가 다니는 회사보다 급이 낮은 회사는 못 간다고 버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해서 백수인 상황이었죠.
진짜 계속 이럴 거야? 하다못해 당신 먹은 거 설거지하고 당신이 어지른 거 청소는 좀 해놓으라고. 내가 무슨 밥을 차려놓으라는 것도 아니잖아. 내가 지금 남편하고 사는 건지 아들하고 사는 건지.
아, 알겠다니까. 너 지금 네가 돈 좀 벌어온다고 유세 떠는 거냐? 그리고 냅두면 알아서 다 하는데 네가 잔소리를 하니까 하기가 싫은 거 아니야? 언제 하든 해놓기만 하면 되는 거지. 나는 뭐 그 정도 자유도 없어.
남편은 제가 조금만 뭐라 하면 목에 핏대를 세우기 일쑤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시부모님까지 오셔서 주무시고 가실 때면 한마디로 아나무인이 따로 없었지요. 그러니 아무리 좋게 생각하고 어떻게든 이 난관을 같이 해결해 나가보려고 해도 도무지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보다 못한 제가 어머님 아버님께 앞으로는 이렇게 연락 없이 오시지 마시라 했어요. 그리고 사시는 곳하고 저희 집이 얼마나 먼 것도 아니고 교통편이 없는 것도 아닌데 주무시고 가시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했죠. 하지만 이후로도 어머님 아버님은 몇 번이고 저에게 한마디 말도 없이 제 집에 찾아오셨고 그뿐인가요? 언젠가부턴 부엌 찬장과 냉장고는 물론이고 제 서랍이나 옷장까지 뒤져보시면서 잔소리를 하시기 일쑤셨습니다. 한 번은 친정 부모님이 제 생일이라고 사주신 명품 핸드백을 보시고는 시부모한테는 생활비랍시고 꼴랑 오십만 원 보내주면서 저는 감히 핸드백을 산 거냐며 회의로 전화를 받지 못하던 저에게 서른 통의 부재중 통화를 남겨놓으신 적도 있지요. 저로서는 일단 제가 산 것도 아닌데 그런 오해를 받은 것도 억울했지만 설령 제가 샀다고 한들 제가 제 힘으로 번 돈인데 제가 핸드백 하나 샀다고 그 정도로 욕을 먹어야 하나 싶은 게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해 남편에게
나 솔직히 당신 하나만으로도 너무 벅차. 근데 어머님 아버님까지 나를 말려 죽이려고 작정이라도 하신 분들 마냥 도대체 왜 저러셔? 진짜 힘들어 죽겠어. 너무 부담스럽다고.
야, 뭐? 부담스러워. 너 지금 우리 부모님을 무슨 짐짝 취급이라도 하는 거야? 야, 막말로 네가 우리 엄마 입장이면 안 열받겠냐? 우리 엄마도 한때는 백화점을 놀이터처럼 드나들던 분인데 그런 분이 지금 저렇게 살고 계시니 속 터질 만하지. 근데 너는 뭐 한 번이라도 그런 우리 엄마 모시고 백화점에 가봤어? 맨날 장모님하고만 다니잖아 너.
아니, 어머님이 힘드시면 나도 쇼핑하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나도 우리 엄마가 사주는 거고 내 돈으로 살 형편 안 돼. 당신이 한 푼도 안 벌어오잖아.
야, 또 유세냐? 그 얘기가 지금 왜 나와?
그리고 이런 무의미한 대화가 삼십 분쯤 오갔을까? 남편이 한다는 말이 그러니까 이참에 어떻게든 자기 부모님도 숨통 좀 트이게 해드리자더니 대뜸 저희 친정 부모님 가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참고로 저희 친정 부모님은 삼십 년 넘게 한 식당을 운영하시다가 몇 년 전부터 백화점에 밀키트 형식으로 납품을 시작하셨고 이게 잘 되어서 이 년 전부터 프랜차이즈 사업도 시작하게 되셨어요. 그리고 남편은 그 프랜차이즈를 들먹이며 시부모님한테 그 매장을 하나 차려드리자는 거였죠.
매장 차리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지 알고는 하는 소리야? 그럴 돈이 어딨어?
대출 받으면 되잖아.
대출은 그냥 받아? 담보가 있어야 받지.
우리 사는 이 아파트.
이 아파트? 아니, 왜 걸핏하면 아파트를 들먹거리는 거야. 그리고 이건 이제 내 아파트야.
야, 너 나 일억 오천 중에 일억만 줬으니까 아직 오천 여기 들어가 있거든?
진짜 어이없네. 그럼 뭐 오천까지 돌려달라는 거야?
대출 안 받아줄 거면 돌려줘.
그래, 그럼 오천 받고 아예 이 집에서 나가. 내가 무슨 자원봉사자야? 생활비도 한 푼도 안 벌어오는 당신을 재워주고 먹여주고 그러게?
넌 뭐 말을 또 그렇게 하냐? 내가 마음만 먹으면 취직하는 거 일도 아니고, 취직하면 너보다 잘 버는 것도 일도 아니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만 골라서 하네. 오천 돌려줄 테니까 그 길로 짐 싸서 나갈 생각이나 하셔. 알겠어? 왜 대답 안 해?
야, 됐다. 말을 말자.
그리고 저는 이 정도면 남편이 더는 가게 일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로부터 며칠 뒤 친정어머니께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알고 보니 오전에 남편이 저랑 상의도 없이 시부모님을 모시고 저희 친정부모님을 직접 만나러 왔었다고요. 그리고는 대놓고 저희 부모님한테 서울 시내에 매장을 내신다고 하지 않으셨냐며 그 가게를 시부모님과 남편이 운영하게 해달라고 하더라나요? 당황한 친정부모님께서 지금 쉽게 가타부타 결정을 내릴 문제가 아닌 것 같다고 일단 의사는 알겠으니 생각할 시간을 달라며 세 사람을 돌려보내셨다는데 전화를 받는 내내 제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친정부모님께선 저더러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시더니 당신들은 솔직히 내키지 않는다 하시더라고요. 프랜차이즈라는 건 한 매장에만 문제가 생겨도 다른 매장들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싶다 해서 이름을 쓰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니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런 친정부모님께 저한테 설명하지 않으셔도 된다, 저는 다 안다, 이해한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 때문에 내키지 않는 일은 하지 마시라고 저도 원치 않는다 했어요. 그리고 더는 걱정 마시라고 남편한테도 제가 직접 이야기하겠다 했네요. 그날 저녁 남편이 어딜 갔다 오는지 싱글벙글 웃으며 집에 들어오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을 보고 기가 찼지만 할 말이 있으니 앉아보라 했어요. 그리고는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는 그 얼굴에다 친정부모님이 내리신 결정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또다시 목에 핏대를 세우며 사위도 자식이라는데 너무하네 어쩌네 악을 써대더라고요. 그리고는 급기야 저희 부모님하고 자기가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 하는데 아니 안 된다는데 자꾸 무슨 이야기를 해보겠다는 건지 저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이 인간이 도대체 장인장모 알기를 뭐로 알길래 자꾸 맘먹으려드나 싶고 그래서 싫다면 싫은 줄 알지 왜 자꾸 사람을 괴롭히냐 그만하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욕을 하면서 옆에 있던 리모컨을 집어던지는데 비록 제가 맞진 않았지만 정신이 정말 확 들더라고요. 이번은 리모컨이었지만 다음엔 뭘 어디다 던질지 막말로 저를 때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생각을 하니 소름이 쫙 끼치는 게 더는 한 공간에 있을 수가 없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말 그대로 도망치듯 지갑과 차키만 챙겨 집을 뛰쳐나왔어요. 친정으로 가자니 부모님이 괜히 당신들 때문이라 생각하시면 어쩌나 걱정이 되고, 하지만 그래도 결국엔 부모님 말곤 달리 기댈 곳이 떠오르지 않대요. 그래서 친정으로 향했어요. 당연히 밤 열 시가 다 돼서 연락도 없이 딸이 왔으니 친정 부모님도 대번에 남편하고 싸웠냐 하시는데 뭐라 말도 안 나오고 긴장이 풀린 건지 눈물만 주룩주룩 쏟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한참을 부모님 앞에서 울다가 남편이 욕을 하며 리모컨을 집어던지더라. 눈에서 말 그대로 살기가 느껴지더라. 나 정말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혼하고 싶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껏 말을 아끼시던 아버지께서 남편에게 직접 전화를 거셨어요. 한 시간 내로 튀어오라고요. 남편은 예전부터 저희 아버지를 어려워했고 상황도 상황이었던 만큼 불이 나게 온 기색이 역력하더군요. 그리고 앉지도 서지도 못하고 어정쩡하게 있는 남편더러 아버지께서 무릎 꿇고 앉으라 호통을 치셨더니 그제서야 남편이 허겁지겁 내내하며 앉는데 그 꼴이 어찌나 우습던지. 그리고는 아버지께서 남편에게 저와 이혼하라 하셨습니다. 제 의견은 이미 확인했고 자네 의견 묻자고 부른 게 아니라며 이건 통보니까 집에 가는 대로 짐 싸서 내일 오전 내로 나가라 하셨지요. 그러자 남편이 저랑 아버지를 번갈아 쳐다보며 갑자기 무슨 말씀이시냐. 부부싸움 좀 했다고 장인어른까지 나서서 이혼하라 마라 하시면 곤란하다 하고는 말대꾸를 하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에게 저희 아버지가 남편이 했던 것처럼 욕을 하며 리모컨을 던지셨어요. 남편은 지 머리라도 맞는 줄 알았는지 순간 양손으로 지 머리통을 감싸며 피했고요. 남편은 그제서야 저와 아버지께 번갈아가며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경솔했다. 죄송하다. 그냥 요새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순간 실수를 한 거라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자기한테 한 번만 기회를 달라. 저만 허락한다면 택배든 뭐든 일이라면 닥치는 대로 하겠다 하는데 솔직히 별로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미 기회는 줄 만큼 줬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남편에게 더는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다 했습니다. 그리고 제 확고한 태도를 보고는 아버지께서도 남편더러 이미 떠난 버스한테 다음에 일찍 나와 있겠다 하면 다시 돌아오더냐고 다 끝났다 하시더라고요.
이후로 이혼 안 해준다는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했고 당연히 결과는 제 예상대로 흘러갔어요. 결혼한 이후로 제대로 된 경제활동 한번 하지 않은 남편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시부모님의 부당한 요구가 이혼 사유로 인정받았거든요. 그래서 일 년이란 비교적 짧은 결혼 생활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는 아니지만 위자료 천만 원도 받게 되었죠. 그런데 어째서인지 기쁘다기보다는 후련하고 행복하기보다는 속이 시원한 정도였어요. 한편 남편은 그렇게 저와 이혼하고 원래는 시부모님이 사시던 집에 들어가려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이없게도 전세살이를 하고 계신 줄 알았던 시부모님은 월세살이를 하시며 그나마 가져가셨던 일억을 야금야금 쓰고 계셨던 거지요. 남편이나 저에겐 매번 못 먹고 못 쓰고 사시는 척 하셔놓고 뒤로는 여행도 다니시고 그래놓고는 남편한테는 그러니까 저한테 좀 잘하지 왜 이 사단을 만들었냐고 역성을 내셨나 봐요. 남편이 저랑 살 때가 좋았다며 후회된다 그립다 개소리 찍찍 써가지고 문자를 보냈던데 어찌나 재수가 없던지. 뭐 지말로는 자기는 고시원으로 일단 들어가게 되었다면서 거기서 자기 나름대로 일자리도 구하고 열심히 살고 있을 테니 제 마음 풀어지면 연락달라나요? 이쯤 되면 고시원이 아니라 어디 병원에 입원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하나 싶은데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잘 지내고 있거든요. 집에서 스트레스 주는 인간이 없으니 몸도 마음도 한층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긴 건 뭐 말할 필요도 없지요. 여러분도 혹시 옆에 노답인 인간이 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계시다면 제 경험상 사람 잘 안 바뀝니다. 일단 내 자신의 행복과 건강부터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는 지금 날씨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어제보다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